지금 가오리 낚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예. 동생들이 먼저 도착했다 하네, 예. 저 청주에서 강원도에서 오는데, 예. 와, 제주바다TV님 새내기입니다, 새내기. 그리고 후크맨님 조금 됐는데 저하고 뭐 같은 취지고, 예. 많이 도와주이소, 동생들, 예.
재미 새끼.
제주 해년이 전어 연락이 잡네. 우와,
아니, 그걸로 좀 이따가 이제.
전어 빨빨 치라. 정말 많어. <laughs> 너랑 싸울래? <laughs> 우와, 전어가 씨 완전히 막 왕자인데 왕자. 오늘 이런 거 몇 마리고?
와이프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
이거? 우리 지사람 잡은 기가.
다 이만하다.
다 그만.
오늘 낚은 거 거의 반은 저만하다.
전부 크네. 우와.
이걸로 지금 해체 문다고 작은 건 했잖아, 지금.
전부 전어가 이거 벌거네. 와.
안에 있는 건 더 큰데. 뭐.
우와, 이게 짝딱하면은 말 다 앵긴데.
오늘 진짜 컸어요. 올라올 때마다 숭어인 줄 알았어요.
그게네. 완전 이거는 전어가 아니고 완전히
아니, 숭어라고 또 올리보면 전어고 그래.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뭐.
맛있습니다.
전어, 맛 들었는데.
맛들은 게 아니고, 앉아, 아마 맛이. <laughs>
응?
시장에 축제 끝났습니다.
그래, 엄청 맛있다. 자, 이피, 이야, 제주바다팀이 멋지네.
전어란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야, 오,
전어 아니고. 아, 죄송. 밴댕이는 이렇게 잡는 겁니다.
밴댕이, 이야, 이거, 밴댕이.
이 보이죠?
제주바다 팀이 잘하시네.
저 어복녀입니다.
빠닥빠닥 안 쉬네, 빨리, 빨리 해라. <laughs>
내한테 맨날 그래. 나한테도 그래.
오, 많이 잡았는데, 밴댕이. 가오리 잡았는데, 오늘 해필이면 물때가 한물이라서, 엄마 한물 값이십니다. 아이고, 뭐, 제주 바다 동생이 돈을 갖다가 10만원 붙여줬네, 야. 감사합니다. 이거 어쩌노? 가오리도 못 잡았는데, 미안했어, 어쩌노? 30분이 지나도 입질이 없습니다. 아우! 아, 요즘 늑대 소리 잘 안 나네. 아우!
그리고 이게 뭔데?
이거 뭐 사이즈가.